작년 새해 많은 분들이 다짐하셨을 겁니다. 올해는 신약 성경을 꼭 완독하겠다. 하지만 마태복음을 읽다가 족보에서 막히고, 요한복음은 뭔가 다른 것 같고, 사도행전은 이름이 너무 많아서 헷갈리고, 로마서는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결국 또 작심삼일로 끝나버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나는 왜 이렇게 신약 성경도 제대로 못 읽을까? 자책하며 성경책을 덮으신 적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만난 수많은 성도님들이 똑같은 고민을 하셨습니다. 육십오 세 박순자 권사님은 교회를 삼십 년 다니셨는데 신약 성경이 뭐가 뭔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목사님, 복음서는 비슷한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는 것 같고, 바울이 쓴 편지는 누구한테 쓴 건지 헷갈리고, 요한계시록은 너무 무서워요. 이해가 됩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오늘 여러분의 이 모든 고민이 해결됩니다. 신약 스물일곱 권이 사실은 하나의 완벽한 이야기라는 걸 아십니까? 마치 영화처럼, 드라마처럼, 한 편의 대서사시처럼 연결되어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이 스물일곱 권을 단 일곱 가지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일곱 가지만 이해하시면 신약성경 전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더 이상 막히지 않고, 더 이상 헷갈리지 않고 자신 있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놀라운 이야기의 중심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만나게 되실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신약 성경의 첫 문을 여는 마태복음. 많은 분들이 여기서 좌절합니다. 일 장을 펴자마자 나오는 족보 때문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아니, 왜 갑자기 족보부터 시작하지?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여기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마태는 유대인을 위해 이 복음서를 썼습니다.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 예수라는 사람이 정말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인가? 그래서 마태는 족보부터 시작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으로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러라. 마태복음 일 장 십칠 절. 이 구절의 의미를 아십니까? 마태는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정통 혈통이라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전체를 읽어보시면 예수님을 왕으로 묘사하는 장면들이 가득합니다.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하며 경배하러 온 이야기가 나오고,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하늘나라의 법을 선포하시는 장면이 나오고, 마지막에 십자가 위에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패가 걸립니다. 모두 의도적입니다. 마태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 가지 메시지를 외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기다리던 왕이십니다. 부산에 사시는 오십팔 세 김영애 집사님이 이걸 깨닫고 나서 이렇게 간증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사십 년 동안 마태복음 족보를 건너뛰고 읽었어요. 그런데 이제 알았어요. 그 족보가 예수님이 정말 우리 왕이시라는 증거였다는 걸요. 이제 마태복음이 완전히 다르게 읽혀요. 여러분도 이제 아시겠죠? 마태복음을 읽을 때는 이렇게 질문하시면 됩니다. 예수님이 왕으로서 무엇을 하시는가? 그러면 모든 내용이 명확하게 이해됩니다. 산상수훈은 왕의 법을 선포하시는 장면이고, 기적들은 왕의 권능을 보여주시는 장면이고, 제자들을 부르시는 건 왕의 백성을 세우시는 장면입니다. 이제 마태복음이 새롭게 읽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을 읽고 마가복음을 펴면 많은 분들이 또 혼란스러워합니다. 어? 비슷한 이야기가 또 나오네? 맞습니다. 복음서 네 개는 모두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왜 네 개나 필요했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각각 다른 관점으로 예수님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은 로마인들을 위해 쓰였습니다. 로마인들은 족보나 예언 같은 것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중요하게 생각한 건 단 하나. 행동. 그래서 마가복음에는 족보가 없습니다. 대신 첫 구절부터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바로 본론으로 직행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전체를 읽어보시면 예수님이 쉬지 않고 일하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곧, 즉시, 이에 바로 같은 단어가 사십 번 이상 나옵니다. 예수님이 한순간도 쉬지 않고 사람들을 섬기시는 모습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이것이 마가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왕이시지만 스스로 종이 되셔서 우리를 섬기러 오셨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칠십일 세 이순덕 권사님이 이 말씀을 듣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평생 남 섬기며 살았어요. 시부모님 섬기고, 남편 섬기고, 자식들 섬기고. 그런데 섬김받은 적은 없어요.
그래서 늘 억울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나를 섬기려고 오셨다는 말씀을 들으니까 마음이 위로가 돼요. 내가 섬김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구나 싶어요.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섬김을 받을 자격이 있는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마가복음을 읽을 때는 이렇게 질문하세요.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를 섬기시는가? 그러면 마가복음의 빠른 전개, 생동감 넘치는 묘사, 구체적인 행동들이 모두 이해됩니다. 마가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여러분을 섬기러 오셨습니다. 누가복음을 쓴 누가는 의사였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는 헬라인들을 위해 복음서를 썼습니다. 헬라 문화에서는 완전한 인간이 이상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예수님을 완전한 인간으로 묘사합니다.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독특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가장 자세하고 어린 시절 이야기도 나오고 기도하시는 모습이 다른 복음서보다 훨씬 많이 등장합니다. 의사답게 세밀하고 정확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받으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 나이까지 정확히 기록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끊임없이 사람들과 함께 하십니다. 세리와 죄인들과 식사하시고 여자들을 존중하시고 사마리아인을 품으시고 강도를 용서하시고 예수님의 인간적인 면모가 가장 풍부하게 나타납니다. 특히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비유들을 보십시오. 선한 사마리아인, 탕자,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동전. 모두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이것이 누가복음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잃어버린 우리를 찾으셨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육십이 세 최미숙 권사님이 이 말씀으로 회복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남편이 사업 실패하고 집도 잃고 나서 하나님께 완전히 버림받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누가복음을 읽으면서 깨달았어요. 예수님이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셨다고요. 내가 바로 그 잃어버린 양이구나. 예수님이 나를 찾고 계시는구나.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멀리 떠나 있어도, 아무리 깊은 죄 가운데 있어도 예수님은 여러분을 찾고 계십니다. 누가복음을 읽을 때는 이렇게 질문하세요. 예수님이 어떻게 나를 찾으시는가? 그러면 누가복음의 따뜻함, 포용력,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모두 이해됩니다. 지금까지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왕, 종, 인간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완전히 다릅니다.
요한복음의 시작을 보십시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족보도 없고 즉각적인 사역도 없고 탄생 이야기도 없습니다. 대신 영원 전부터 계셨던 하나님으로 시작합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신성을 증명하기 위해 이 복음서를 썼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내가 이다라는 표현이 칠 번 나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포도나무다. 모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선언입니다. 특히 구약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소개하실 때 쓰신 표현 나는 스스로 있는 자와 똑같은 구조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에는 일곱 가지 기적이 나옵니다. 물을 포도주로, 왕의 아들을 고치심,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심, 오병이어, 물 위를 걸으심, 맹인을 고치심, 나사로를 살리심. 모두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명하는 표적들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이것이 요한복음의 결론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선지자나 선생님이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이십니다. 서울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정자 권사님이 이 진리를 깨닫고 고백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사실 예수님을 훌륭한 선생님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깨달았어요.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제대로 경배하지 않았구나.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예수님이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요한복음을 읽을 때는 이렇게 질문하세요. 예수님의 어떤 말씀과 행동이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가? 그러면 요한복음의 깊이, 철학적 대화, 긴 설교들이 모두 이해됩니다. 요한은 우리에게 외칩니다. 보십시오. 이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복음서 네 개를 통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제 사도행전에서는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봅니다. 많은 분들이 사도행전을 읽다가 헷갈려합니다. 베드로, 바나바, 바울, 빌립, 스데반. 사람 이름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의 진짜 주인공은 따로 있습니다. 성령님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십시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것이 사도행전 전체의 목차입니다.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유대와 사마리아로 확장된 일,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확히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은 성령님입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시고 베드로가 담대히 설교하고 삼천 명이 구원받고 교회가 세워지고 박해가 일어나도 더 확장되고 사울이 바울로 변화되고 복음이 로마까지 전파됩니다. 모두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이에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교회는 성령으로 세워지고 성령으로 성장하고 성령으로 확장됩니다. 광주에 사시는 오십오 세 김순옥 집사님이 이 말씀으로 새 힘을 얻으셨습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가 너무 작고 힘이 없어 보여서 걱정했어요. 그런데 사도행전을 보니까 처음 교회도 백이십 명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성령님이 역사하시니까 순식간에 삼천 명, 오천 명으로 늘어났어요. 우리 교회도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되는구나 희망이 생겼어요. 그렇습니다. 교회의 능력은 사람의 수나 건물의 크기에 있지 않습니다. 성령님의 임재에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읽을 때는 이렇게 질문하세요. 성령님이 어떻게 교회를 통해 일하시는가? 그러면 사도행전의 기적들, 박해 속의 성장, 놀라운 확장이 모두 이해됩니다. 사도행전 다음부터는 편지들이 나옵니다. 로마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갈라디아서 무려 열세 개나 됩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포기합니다. 목사님, 바울 서신은 너무 어려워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해합니다. 그런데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울 서신은 사실 신앙생활 교과서입니다. 각 편지가 특정한 문제에 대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구원이란 무엇인가? 에 대한 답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우리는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고린도전서는 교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에 대한 답입니다. 분쟁, 음행, 은사 남용, 부활 부인 등 고린도 교회의 온갖 문제들에 바울이 하나하나 답합니다.
고린도후서는 고난 가운데서 어떻게 사역하는가? 에 대한 답입니다. 갈라디아서는 율법과 은혜의 관계는 무엇인가? 에 대한 답입니다. 에베소서는 교회란 무엇인가? 에 대한 답입니다. 빌립보서는 어떻게 기쁨을 유지하는가? 에 대한 답입니다. 골로새서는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란 무엇인가? 에 대한 답입니다. 데살로니가전후서는 재림을 어떻게 기다리는가? 에 대한 답입니다. 디모데전후서는 젊은 목회자를 어떻게 세우는가? 에 대한 답입니다. 디도서는 건강한 교회를 어떻게 만드는가? 에 대한 답입니다. 빌레몬서는 용서와 화해를 어떻게 이루는가? 에 대한 답입니다. 보십시오. 바울 서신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겪는 모든 질문에 답을 줍니다. 전주에 사시는 육십사 세 한명숙 권사님이 이렇게 간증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바울 서신을 그냥 어려운 신학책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각 책이 제 고민에 답을 준다는 걸 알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어요. 구원에 대해 의심이 들 때는 로마서를 읽고, 교회 갈등이 있을 때는 고린도전서를 읽고, 기쁨을 잃었을 때는 빌립보서를 읽어요. 이제 바울 서신이 제 신앙의 보물 창고예요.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 서신은 우리에게 실제적인 답을 주는 보물 창고입니다. 바울 서신을 읽을 때는 이렇게 질문하세요. 이 편지가 어떤 문제에 대한 답을 주는가? 그러면 바울 서신의 논리, 권면, 교훈이 모두 이해됩니다. 신약 성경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히브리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히브리서는 구약과 신약을 완벽하게 연결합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히브리서 일 장 이 절. 구약의 제사장, 제사, 성전이 모두 예수님을 가리켰음을 증명합니다. 야고보서는 믿음과 행함에 대해 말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진짜 믿음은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베드로전후서는 고난 가운데서의 소망을 말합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우리는 택함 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요한 일, 이, 삼서는 사랑과 진리를 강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 유다서는 믿음을 지키라고 권면합니다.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그리고 마지막 요한계시록. 많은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책입니다. 짐승, 용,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적. 무서운 내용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부터 사 절. 이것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새 하늘과 새 땅입니다. 울산에 사시는 칠십 세 정순이 권사님이 이 말씀으로 남편의 죽음을 이겨내셨습니다. 목사님, 남편이 암으로 세상을 떠나고 나서 저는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런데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깨달았어요. 남편이 지금 하나님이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곳에 있구나. 나도 곧 그곳에서 남편을 다시 만나겠구나. 이제는 슬픔보다 소망이 더 커요. 그렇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최종 소망을 줍니다. 공동서신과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는 이렇게 질문하세요. 이 말씀이 나에게 어떤 소망을 주는가? 그러면 공동서신의 권면과 요한계시록의 환상이 모두 이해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신약 스물일곱 권을 일곱 가지로 정리해서 나누었습니다. 첫째, 마태복음에서 왕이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둘째, 마가복음에서 섬기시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셋째, 누가복음에서 인간이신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넷째, 요한복음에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경배했습니다. 다섯째, 사도행전에서 성령으로 탄생한 교회를 목격했습니다. 여섯째, 바울서신에서 실제적 신앙생활의 답을 얻었습니다. 일곱째, 공동서신과 요한계시록에서 완성과 소망을 바라보았습니다. 이 일곱 가지만 기억하시면 신약 스물일곱 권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더 이상 신약 성경이 어렵지 않습니다. 더 이상 헷갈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책이 하나의 이야기, 한 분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시며 무엇을 하셨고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는지를 말하는 완벽한 이야기입니다.
오늘부터 신약 성경을 다시 펴보시겠습니까? 이제는 자신 있게 읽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마태복음을 읽으면서 아, 예수님이 왕으로서 무엇을 하시는구나 생각하시고, 마가복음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섬기시는구나 깨닫고, 누가복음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나를 찾고 계시는구나 느끼고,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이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경배하십시오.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성령님이 교회를 이렇게 세우시는구나 배우고, 바울서신을 읽으면서 내 고민의 답이 여기 있구나 발견하고, 공동서신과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나에게 이런 소망이 있구나 확신하십시오. 이 일곱 가지 관점으로 신약 성경을 읽으시면 여러분의 신앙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신약 성경 다시 읽겠습니다 하고 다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손에 들린 신약 성경이 이제 새로운 빛으로 빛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넘치기를 기도합니다.